안녕하세요. 오늘은 종인이 컴백한 Wait on Me 앨범 깡을 해볼 건데요. 제가 아마도 해외 특전을 받고 싶은 게 많아서 해외 걸 많이 시켰기 때문에 요거 사운드 웨이브 말고는 좀 많이 늦게 올 거예요. 그래서 아마 이 영상이랑 사녹을 가게 된다면 사녹 영상이 같이 올라갈 거고, 사녹을 못 간다면 요거 하나만 언박싱하는 영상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뜯어볼게요. 제가 이번에 종인이 안경 쓴 포카들이 너무 예뻐서 안경 쓴 데 것만 다 샀거든요, 하나씩. 근데 아쉽게도 제가 원하던 버전은 아니지만 그래도 안경 쓴 종인이가 왔습니다. 이렇게 이 버전의 포토북이 왔는데요. 한번 뜯어볼게요. 짜잔. 그리고 제가 이번에 사녹을 못 갈 수도 있는 게 1주차 사녹은 제가 지금 완전 그냥 시험 기간이랑 겹쳐갖고 오늘도 시험을 보고 왔어요. 오늘이 금요일인데 그래서 목금 <clears throat> 사녹 못 가고, 토요일은 제가 알바를 해서 토요일 사녹도 못 가고, 근데 또 이번 주 첫 주차 일요일은 인기가요에서 그 도쿄에서 했던 무대가 방송돼서 사녹이 없을 것 같아요. 아마도 없는 걸로 아는데, 그래서 이제 첫 주차는 날리고 이제 2주차 활동하겠죠? 2주차 활동한다면 2주차 사녹을 갈 생각입니다. <clears throat> 그럼 앨범 먼저 까볼게요. 이렇게 종인이가 있고요. 일단 내용물 먼저 꺼낼게요. 오, 룰러 버전. 볼 꼬집는 종인이. 비 오는 오후 놀다 보니 비가 와요. 장화가 엉덩이 풍덩. 너무 귀엽죠? 그리고 그림이 있고요. 포카도 너무 잘 찍었다.
너무 잘 찍었죠? 포카도 이렇게 있고 요거 롤러 버전에 있는 건 요겁니다. 이렇게 하면 잘 보이겠죠? 이렇게 필름 같은 종이니가 있고요. <clears throat> 종이니 폴라로이드. 여기 사인이 있고 요거는 여기 또 이렇게 종이니가 있네요. 오, 이렇게 종이니가 있고 앨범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처음 <clears throat> 종인이의 앨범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쇼케이스 때 그 위버스 라이브에서 판매했던 플레이어 버전이 와서 한번 뜯어볼게요. 짜잔! 이렇게 있고요. 이게 특전이 그 쇼케이스 날 착장에 하나는 안경 쓴 버전이었고 하나는 안경 안 쓴 버전인데 전 안경 쓴 버전이 좋아요. 요즘에 안경 쓴 특전으로 다 모으고 있거든요. 둘, 셋. 아, 대박. 안경 쓴 버전 바로 나와줬어요. 이런 버전이 나왔고요. <clears throat> 다음은 플레이어 버전 앨범깡을 해볼게요. 일단 여기 Wait on Me 스티커가 있고요. 살짝 옛날에 그 로버트 디지팩 같은 사이즈네요. 아, 이거는 <clears throat> 이거 CD인 것 같고, 전 이렇게 된 거 처음 봐요. 포장된 거. 그리고 이거는 사진. 그리고 이거는 가사집. 그리고 이거는 포카. 저녁노을 붉게 묻은 하늘을 보는 종이니 살짝 감성적인 분위기예요. 너무 귀엽다. 포카도 너무 예뻐요. 얘는 폴라로이드고요. 가사집이랑 이렇게 사진이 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앨범깡을 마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에버라인에서 시킨 포토북이 와서 한번 뜯어볼게요. 일단 특전부터 확인해볼게요. <gasps> 너무 귀엽다. 제가 이번에 안경 포카 있는 특전은 웬만하면 다 시키려고 했지만 돈이 없었죠. <clears throat> 안경 있는 데서만 시켰어요. 그러면 짜라란. 중복이긴 한데 <clears throat> 이 포카가 예뻐갖고 괜찮아요. 이렇게 폴라 왔고 <clears throat> 종이 이렇게 있고, 이거는 이런 필름 이런 거 있고, 이렇게 에버라인 앨범깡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 뜯어볼 택배는 비공구시인데 종인이 인형 비공구시예요. 한번 뜯어볼게요. 이분이 그 경수 팝콘 인형 만드신 분이셨거든요. 우와, 근데 명찰은 제가 안 샀나? 안 샀던 것 같은데 아마 덤으로 넣어주신 것 같아요. 확인해볼게요. 아, 이거는 덤이 맞는 것 같아요. 명찰은. 제가 이거 인형만 샀는데 명찰까지 같이 왔네요. 아, 너무 이쁘다. 명찰도 핑크색이랑 이번 콘서트에 달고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명찰이 이렇게 있고, 이건 아마 그 종인이가 이번에 컴백할 때 스포? 같은 거 할 때 있었던 그 곰돌이거든요. 그 모양대로 만드신 것 같아요. 너무 귀엽죠? 그리고 엄청 보들보들하고 엄청 빵빵해요, 얘가. 이거 넥타이도 끈으로 돼 있어요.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나비 넥타이. 그래서 이렇게 곰돌이가 있고, 요거는 비공굿 같아요, 얘도. 경수 사진. 우와, 너무 귀엽지? 이거 아까 택배에도 붙어 있었거든요. 이거랑 이분이 만드신 경수 인형 그림도 있고, 이렇게 경수 사진. 우와, 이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포스터. 경수 사진 있고, 공공밥밥 또 경수 사진 이렇게 있고, 우와, 저 이런 거 너무 좋아하거든요. 이건 지갑에 넣어놔야겠어요. 완전 티켓팅 부적. 그리고 이거는 곰곰이, 얘 이름이 곰곰이거든요. 곰곰이 아이디 카드. 크롭티 권이자. 그리고 요거는 메모지 같아요. 경수가 있는 메모지. 그러면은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해볼게요. 그럼 안녕.
比较好笑吧，在那边的瞬间，因为主要是这个它这里有一。